제 힐 했어요. Nice, good, good, good.
네, 보냈어요.
아, 씨.
네.
어,
네.
일단 이것만 지키면 된다.
어. <laughs>
조졌다.
멋있잖아.
보여주는 거냐고.
어, 앞에 있다.
<laughs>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아, 그냥 A 보고 있을, 아니다. B 가야겠다.
롬이 있네요.
도망갔다.
빠졌다.
도망갔다.
죽여라.
놈을 척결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 야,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 같이 갔어. <laughs> 어, 개 무섭겠다.
나 거기서 뭐 하지?
오, 뭐야.
오,
설한다.
오, 대박.
어, 뭐야?
뭐냐고.
아우.
장전해야 될 것 같은데. Reloading, cover me.
됐어.
<laughs> 와, 다 잡았는데 저걸 빼먹네. 와.
<laughs>
야무지게 뭐 드셨잖아.
아, 아주 좋죠.
야, 진짜 날벌레 같은 제트 궁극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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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와, 다 못 맞췄어!
가셨는데요, 오히려?
<laughs> 야, 역시 날벌레.
사라지셨는데?
날벌레 그 자체였다. 저 혹시 여기 연막 하나만 깔아주실 수 있나요?
아, 잠입작전인가요?
연막 안에서 인파이트 하려고요. 좋아, 이 새끼들아!
Surprise, motherfucker.
그렇지! <laughs>
<laughs> 아이고.
아니, 이, 이게 바로 주진가?
나이스.
인갓 주지. <laughs>
아, 역시 저지 좋네요.
아, 또 플라스틱 할까? 아, 마려운데? 아, 마려우면 가야 됩니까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하지만 한 번쯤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아, 예. 한 판만, 한 판만 참아볼게요. 좋아, 좋아. 미안해서 내가 최강이다. <laughs>
아, 저거 왜 이렇게 웃기지?
팬인데? 그냥 텔포 탔는데?
어, 아파요.
뭐야, 이거.
욕실에 두 명?
척.
<laughs>
욕실, 욕실, 욕실 한 명.
네?
욕실. 라스트.
안 돼! 빗나갔어!
아, 왜 이렇게 웃기지?
<laughs>
이거 봐요, 쩔죠?
아, 너무 웃겨.
이거 봐요, 쩔죠, 쩔죠.
와우.
쩔죠, 쩔죠, 쩔죠.
멱살 잡고 계시잖아? 그걸 멱살을 잡아버리시네.
<laughs> 쩔죠, 쩔죠.
<laughs>
저는 B쪽 갈게요. 죽어가지고.
알겠습니다.
자.
나이스.
<laughs> 불쌍하게 죽는다.
<laughs>
제, 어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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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쭉.
한 명 텔 타고 갔거든요. A 쪽에 설치할 것 같아요.
하늘이 열린다.
와! 와!
한 명 남았습니다.
총알이 없었어.
어디에 있지? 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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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탕, 목욕탕. 헉!
<laughs>
이걸 노줌으로 맞춘다고?
나이스. 어, 저
와우.
고수?
놀랬어요. <laughs> 저도 놀랬어요.
쌉고수.
아, 진짜 양쪽 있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정원, 마지막 정원에 있어요. 어, 이거를 살짝
빠진다, 빠진다. 빠지고 있어요.
기다렸다가,
아, 절로 들어갔네. 아, 이걸 들어가네.
그,
아유, 저거를 들어가네.
아, 이걸 들어가네.
아. 어, 저기 있다.
I can do it. 어?
아, 아파요.
자, 힐해드리겠습니다.
어!
만능 힐사기는.
아! 화려하게 죽었다.
깜짝이야. 아, 공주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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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뒤돌면 대가리 터진다.
기다려.
안녕. <laughs>
한 마리
비 안에 있잖아요.
파리 사이트요. 연막 깔고 꺼내고 A로 달려오셔도 돼. 오면 대가리 터지는 거죠?
잠깐만.
<laughs> 어디 갈 거예요? A, B.
저는 따로 행동하죠, 뭐.
바로 행동하는데? 이거 각개전투입니까?
아, 그렇게 행동합시다.
오케이 오케이
어, 일 인당 한 명씩은 잡기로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소리 들리는데 지금.
<laughs> 아, 개빡치겠다. <laughs>
아이고. 야, 컨터 뭐야?
앞에 있다. 옆에 있어요. 그 이- 이쪽. Heaven, heaven 하나?
그
Last heaven.
아우! <laughs>
오, 도망가면
브림스톤 마렵긴 한데. 브림스톤이다. 저는 브림스톤이야. 브림스톤 이거 재밌는 사용 방법 있어요.
총을 잘 맞았네.
연막 세 개 깔고 거기서 투기장 열면 돼요. 샷건 들고. 뭐야, 사이퍼 미러전 뭐야.
뭐야?
아, 그럼, 그럼, 그럼.
<laughs> 사이퍼 대 사이퍼야.
네, 둘 다 사이퍼가 아니야. 뭐지?
<laughs>
맞아, 레이즈만 믿으면 돼.
안 돼! 미친! 아니, 구십구 댐지 뭔데? 사운드.
살려주세요. 와우. 피닉스 피. 실수했다.
들어갔다.
요.
스타필드인데? 지금 하수구에 있었는데?
넌 못 지나간다.
이게 아니고. <laughs>
연막 안으로 들어가야죠, 남자답게.
아, 남자.
A로 돌리는데요? 여기는 이렇게 오퍼예요? 네.
<laughs> 오! 오! 아!
아.
강설할까? 네요.
응?
알아, 알아서 와서 지키십시오. 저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우리 레이지가 몸빵을 해줄 거야. 나 먼저 안 들어갈래?
어, 제가 몸빵 해줄게요, 그러면.
아니요, 남, 아니, 사람은 인내심이 있어야 돼요.
제가 몸빵 해줄게요.
다 필요 없다.
눈총까지 마시지, 루기님. 헤븐에 하나 더?
우리 팀 따윈 신경 쓰지 않는 최고의
너무 웃겨, 진짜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강설이었다.
루기님 그거 눈총 쓰실 때 위에 쓰는 거보다 아래에다가 쓰는 게 더 좋아요.
오!
되게 저지 들고 대기하고 있어.
<laughs> 그러게요.
아우, 놀래라.
저 믿고 있었죠? 들어와요, 다. 안심해요. 저희 집이에요.
<laughs> 강행 돌파.
나는 안전하게 언더헤븐에 있어야지.
제가 폴로님 위치를 알 수 있도록 자극제를 던져드리겠습니다. 잘못 던졌다.
응?
<laughs>
오케이, 와라, 와라.
선물.
아! 자꾸 그러면 저도 좋은 선물 줄 거예요. 소이탄이라고 있거든요.
어, 전, 전 선물 세 개 있는데요?
<laughs>
다, 다 드릴까요?
아, 맞네. <laughs> 아, 맞네. <laughs> 생각해보니 맞네. 님이 알아서 다 뚫어주실. 아, 스파이크를. <laughs> 오, 미친. 오, 미친.
예, 역시 루비님이 다.
루, 루, 역시 루포레이터.
빨리 들어와요, 스파이크. 스파이크 사라지기 전에.
라스트 이쪽이었는데, 아이고, 성각 뿌려놨어요. 오퍼는 끌어치기만 잘하면 됩니다. 나 왜 이러지? 자꾸 헤드를 못 맞추는데? 슬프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파, 아파.
아! 오, 개 무서웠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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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
You serious?
이게 비매나인인데요?
<laughs>
어, 쏘는 소리 너무 좋아. 소리 안 된다. 무기님의 소바공 피하. <laughs>
이씨, 이씨, 진짜.
무서운 현실 세계.
손절하고 돌아가네.
도망가야지.
나 그래도 털고 갔어요.
아무 일도 없었어.
<laughs> 아무 일도 없었다.
저 그래도 한 명 털었어요.